그냥 가키는 어떻게 살아남으란 말인데 트위치. 응, 끄벅 끄벅. 아, 안녕하시오요. 안녕하시오요. 도마님 hi. 응, 님현상 hi. 팔꿈치까지 닿는 중시카루님 또 무슨 드립인지 정말로 당황스럽습니다. 이건 또 무슨 드립이죠? 제가 도마 소리만 듣다가 이제 중시칼도 되나요? 부엌에 루명이만 있으면 뚝딱이에요? 중시칼 번호 에이포 용지가 어울린다고요? 응, 나 아닌 것 같은데. 들어봐요. 정말 슬픈 일이 있었어요. 나는 야한 게 안 된다는, 야한 걸로 어그로 끌면은 채널이 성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충격 먹었어요. 아니 근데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제목 하나 바꿨다고 구독으로 순위가 떡락하고 있던 영상이 사 위가 됐는데 이게 맞나? 루명이 조금 의문이 들어버리네요? 애취취하지 않다! 라고 얘기를 하도 하도 아 새끼들 이래놓고 어? 뒤에서는 아주 그냥 루명이 오늘 조금 어? 아주 그냥 무빙이 아주 메스가키 무빙이었다 이러겠지. 하하 하하 진짜 어쩔 수 없다니까. 에? 네? 이러고 있었는데 그러고 있었는데 아니 그러고 있어서 어, 썸네일을 요새 좀 야한 썸네일을 맡기려고 노력했단 말이에요. 없는 미적 센스를 짜내가지고 구도를 맡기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상한 거예요. 이상해. 평소에 영상보다 안 되는 것 같아. 왜지? 나는 이렇게 노력했는데 내 기준으로 정말 야한 썸네일이었는데 올리면서 정지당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몰라! 이랬는데 근데 어그로가 안 끌려. 뭐지? 아 제목 문제인가? 아, 아 그치 그치. 썸네일이 야한데 메스가키 제목을 안 달았구나. <laughs> 어차피 맨날 허접이라고 하니까 허접 서비스로 아, 하트 뭘 봐. 이제 됐다. 휴. 떡락 개떡락. 그것도 모자라서 개개개 떡락. 나니 나니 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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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아니 근데 썸네일이 진짜 우리 방 개그 썸네일 개그 아 우리 그 팬아트가 우리 개그 팬아트밖에 안 나오는 거야. 아니 난 진짜 진지하게 고민했다니까. 나는 트위터로 지금 이 순간까지 데뷔하고 난 이대로 계속 고민했어. 왜지? 아 나도 팬아트 공모전 같은 걸 하면은 조금 달라지나? 아니 왜지? 아니 진짜 모르겠는데? 아니 다른 방은 뭔가 야한 팬아트도 아슬아슬하게 수위를 지켜서 올라오는 것 같고 센시티브 태그 안 만들면 안 될 정도로 과부하돼서 어쩔 수 없이 만들고 이러던데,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팬 아트가 죄다 뭔가 내 얼굴이 망가져있지? <laughs> 야한 거는 그냥 코빼기도 못 찾겠는 거야. 근데 있잖아, 최근에는 그래도 조금 어? 내, 내 기준으로 조금 엣지찬 것 같은 팬 아트가 올라오길래 아, 내 시대가 왔다. 아, 역시 보잉 르명은 되는 장사인가 보다. 와, 역시 이거다. 나도 상업성 있는 아이로 되겠어. 마마, 나 바뀔게. 나 새로운 내가 되겠어. 이랬는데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썸네일을 올렸더니 유튜브가 진짜 나는 내가 메스가 킨 줄 알았거든? 그래가지고 나는 내가 야구하면 잘 되는 주방인 줄 알고. 그치만 트위치는 그렇잖아. 어, 체형이 작으면 메스가 키고 크면 누나 보잉인 거잖아. 그냥 가키는 어떻게 살아남으란 말인데 트위치. 그냥 가키는 어떻게 살아남으면 되는 거냐고. 으아! 이거 이거 그래서 패닉 와가지고 방제 바꿨는데 방제 바꿨더니 정상 회복. 왜 나한테 웃어 웃어 나 또 이때 오늘가 진짜 너무 짜증나.
Oh, yes.